오늘은 운전면허 시험을 보는 날. 나는 수월하게 면허를 땄다. 아빠, 나 차 좀 빌려줘.
안 돼! 넌 차를 부술 거야.
하지만 짠돌이 아빠는 차를 안 빌려준다. 불금 할 게 없어 새벽까지 게임하고 있는데 친구에게 놀자는 톡이 왔다. 지금 시간엔 버스도 끊겼는데. 아, 그렇지! 나는 아빠 차키를 슬쩍 하려고 부모님 방으로 갔다. 차키가 어딨는지 잘 안 보이네. 불 켜면 아빠 깰 텐데. 나는 더듬더듬 차키를 찾아냈고 바로 집을 나와 차를 몰고 강남으로 직행했다. 가는 길에 작은 접촉사고를 냈지만 그냥 무시하고 클럽에 도착해 친구들과 밤새 신나게 놀았다. 그런데 다음날 폰에 전화폭탄이 와 있었다. 으악, 경찰서? 어제 사고 낸 것 때문인가? 나는 일단 집으로 돌아갔다. 그런데 집 앞에 경찰들이 와 있었다.
여수진 씨, 이 집 따님이시죠?
어, 죄, 죄송합니다.
부모님이 새벽에 살해당했습니다.
예? 정말로 부모님은 침대에 차갑게 누워있었다. 그리고 거울에 남겨진 글을 본 난 경악했다.
해석은 댓글에.